안녕하세요, 엑손입니다. 이번에 어, 요 앞전에 업데이트 신규 이벤트를 한번 알려드렸는데요. 어, 추가로 또 변신에 대한 업데이트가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가서 보시면 음, 모험, 모험으로의 초대라고 해서 루그북의 선물 받고 시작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음, 다른 거는 잘 모르겠고 다른 건 한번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. 요거는 그 퀘스트로 장신구 이런 거 주는 건데 별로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이거 말고 밑에 보시면은 누드라 성장 시 획득 가능한 보상, 레벨별 보상이라고 되어 있죠. 여기 보시면은 어, 누드라가 일 레벨에서부터 팔 레벨까지 있는데 레벨마다 지금 주는 게 다르거든요. 주는 게 다른데 그 중에서 어, 지금 저희가 해볼 거는 뭐냐면 지금 삼 레벨일 때 주는 그 전설 변신, 전설 변신 계약서. 이 앞전에 이벤트로 전설 변신 하나 얻었거든요. 그거는 앞, 앞서 영상에 보시면은 있는데 참고하시고요. 지금 호법 캐릭으로 들어왔는데 호법 캐릭이 어, 지금 전설을 얻은 게 웨다죠. 웨다. 웨다를 얻었어요. 음, 웨다를 얻었습니다. 호법인데 공속이 필요한데 지금 웨다를 얻어가지고 어, 전설을 하나 더 필요하거든요. 이것도 그렇고 뭐 다른 캐릭도 미리 받아놓으면 좋은데, 지금 금방 일간에 그 채, 처음에 그 메일 접속을 할 때 요거 누드라 성장 주화를 주거든요. 접속하면 두 개를 주거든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여섯 개가 있네요. 다시 이제 보시면은 누드라 성장 주화가 삼 레벨이 되려 그러면 스물다섯 개가 필요하거든요. 스물다섯 개. 스물다섯 개를 하면은 어, 전설의 대바 변신 상자를 주는데요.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누드라가 일 레벨이거든요. 한번 소환 한번 해볼게요.
이게 저번에 받은 루드라 소환 구슬인데요. 이거를 소환을 하면 지금 루드라가 일 레벨이거든요. 일 레벨일 때 뭘 주냐면은 고대 변신 계약서를 주, 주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, 어, 루드라가 매일 주는 선물해서 선택하면 루드라 선물 상자가 나오고요. 이거 선택하고 다시 들어가면 이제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 선물 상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. 받았죠? 루드라 선물 상자를 가지고 열어보면 뭐 여러 가지 선택해서 선택할 수가 있는데, 저희, 저는 변신 계약서, 어, 요거를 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가만히 있어 보자. 삼 레벨 하면은 이게 필요가 없긴 한데 마석이 더 유용하긴 하겠네요. 어쨌든, 어쨌든 요걸 선택하고 확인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변신 계약서, 이건 고대용이거든요. 고대라서 어디까지 나오냐면 상급까지 나와요. 일반이나 상급 둘 중에 하나 나오는데 아무래도 일반이 많이 나오겠죠. 일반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음, 뭐 전설까지 나올 수 있다고 돼 있긴 한데 대부분 일반 아니면 상급까지만 나오거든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은 루드라가 일 레벨이라서 이걸 주는 건데, 어, 루드라 어디 갔냐. 루드라를 삼 레벨로 바꾸면, 루드라가 지금 일 레벨이죠. 여기 보시면 일 레벨로 돼 있거든요. 근데 루드라를 성장시켜서 삼 레벨로 바꾸면 이 전실 변선, 전, 전설 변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루드라 성장 주화를 스물다섯 개를 모아야 되거든요. 스물다섯 개를 모으면 얘를 삼 레벨로 바꿀 수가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주화가 여섯 개밖에 없는데 주화를 스물다섯 개를 만들면 안 따라오네. 누구한테 가야 되느냐? 여기 보면 주, 주드라고, 주드라라고 있죠. 주드라. 어, 주드라. 풍어의 루드라 성장사에서 주드라라는 엔씨피가 있는데 얘한테 가서 클릭해 보면 이렇게 일 레벨, 이 레벨 이렇게 쭉 성장할 수 있도록 돼 있죠. 음, 저는 이제 주화가 여섯 개밖에 없으니까 이 캐릭은 한 이 레벨로 바꿔볼게요. 근데 이 레벨은 그 보상이 똑같아요. 네, 그래서 일단 성장 주화가 여섯 개 있으니까 다섯 개로 이 레벨을 만들 수 있다 그랬거든요. 그래서 한번 이 레벨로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 레벨은 보상이 똑같거든요.
일단 이 레벨은 됐네요. 어? 원래? 어, 이 레벨이 되니까 두 개를 주나? 이건 뭐지? 어, 잠시만요. 이 레벨이 되니까 캐스터 두 개가 생기네요. 매일 주는 선물 상자 하고 이거를 받고 그러면 또 받네요. 어, 하고 음, 이렇게 하니까 변신 주문서 하나랑 상자를 두 개를 주네요. 음, 일단 변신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게 삼 레벨이 되면 전설을 주니까 고대, 오, 고대가 떴네요. 삼 레벨이 되면은 두 개를 주니까 이건 마석을 한번 해볼게요. 그냥 마석을 네 개를 주네요. 두 개씩. 아, 뭐야, 쓸데없는 것만 주네. <laughs> 와, 전부 다 쓸데없는 것만 나왔네요. 하고 지금 다른 캐릭으로 접속해서 지금 아까 전에 하나 받은 일 레벨 때 그 선물 상자를 받은 캐릭이 있거든요. 지금 이제 성장을 시켜서 성장을 시켜서 이제 이벤트를 하나 더 주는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네, 일단 이 레벨로 변경을 했는데 지금 삼 레벨로 하려 그러니까 다시 또 스물다섯 개가 필요하네요. 이제 다섯 개를 써서 이 레벨이 돼서 이제 삼 레벨 때는 스무 개가 필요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, 어, 삼 레벨 되려면 무조건 스물다섯 개가 있어야지만이 삼 레벨이 되네요. 음, 그러네요. 그러면 좀 괜찮은 게 사 레벨, 오, 오 레벨도 괜찮네요. 오 레벨도 궁극의 상자가 나오니까 일단 삼 레벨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네요. 오 레벨은 칠십 개, 삼 레벨 하고 오십 개, 오 레벨은 칠십 개, 칠십 개 하면 되겠네요. 어? 아니지.
이게 네. 아, 일단 사 레벨 가면, 아, 이게 이 레벨을 하고 이게 순서대로 거쳐와야 되네요. 어, 한 번에 이렇게 뛰어넘을 수는 없고, 삼 레벨 같은 경우에는 이 레벨이 필요하고, 사 레벨은 삼 레벨이 필요하고, 오 레벨은 사 레벨이 필요하고, 이런 식입니다. 그래서 순서대로 다 와야 되네요. 네. 네, 다른 캐릭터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 수호 캐릭인데요. 이 캐릭은 아까 전에 선물 상자를 받았거든요. 매일 주는 선물 상자를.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일 레벨짜리인데 아무것도 없죠. 얘를 성장을 시키니까 또 주더라고요. 삼 레벨이 되려면, 삼 레벨 되려면 성장 조화가 스물다섯 개이긴 한데, 밑에 보시면 이 레벨짜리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이 레벨을 하고 다시 삼 레벨로 돼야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레벨로 바꿔볼게요. 이 레벨로 바꾸니까 지금 이 레벨로 바뀌었죠. 이 레벨로 바뀌었는데, 아까 전에 일 레벨에서 이제 선물 상자를 받았는데 또 이 레벨로 바꾸면 또 선물 상자를 또 줍니다. 한번 해볼게요. 기다려야 되네요. 십사 초, 십이 초, 십일 초. 이게 좀 기다렸다가, 네, 됐네요. 실행해 볼게요. 실행하면 지금 이 레벨짜리가 나올 거거든요. 이 레벨 나왔는데 지금 위에 머리 표시가 떴죠. 그래서 두 개의 퀘스트가 있거든요. 보면 선물 상자를 두 개를 주네요. 아, 이걸 몰랐네. 이걸 모르고 한 개씩만 받았는데 일단 두 개를 주네요. 두 개를 주고, 아, 네, 지금 녹화를 못 눌렀는데 지금 상자 두 개랑 변신 주문서를 받아서 지금 세 개를 만들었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, 어? 세 개인데 왜 두 개지? 하여튼 세 개를 받았습니다. 요거 하고, 아, 요게 두 개 하고, 고대. 어, 고대도 괜찮네요. 십이 퍼센트. 솔직히 뭐 고대만 있어도 이동 속도 사십 퍼센트. 뭐 나쁘진 않은데 지금 뭐 전설까지 준다 그러니까 이때 좀 많이 만들어 놔야 되겠네요. 아무래도 시스템에 변신 시스템은 조금 변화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네.
자, 지금 이 캐릭터는 오늘 처음 접속한 캐릭터거든요. 그래서 어, 일단 성장하기 전에 한번 열면 상자를 하나 주거든요. 상자를 주고 받고 한 번 더 눌러서 이제 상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이 상자를 보시면 상자는 한 개 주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변신 계약서를 주는데, 음, 일단 줍니다. <clears throat> 받을게요. 받고 나서 다시 주두라한테 가서 이 레벨로 성장을 시키면, 자, 그래서 이 레벨로 만들어 버립니다. 그래서 다시 이 레벨을 소환을 하면, 자, 이 레벨짜리 루드라가 나왔죠. 그래서 보면 퀘스트 두 개를 줘요. 매일 주드라 이거를 하면은 선물상자 두 개, 두 개, 선물상자 두 개를 주고요. 그 다음에 요걸 주는데, 아, 위에 거는 보니까 매일 주는 거고, 이거는 이 레벨 되면 한 번만 주는 건가 보네요. 자, 이렇게 받고, 이렇게 받고, 레드까지 받으면, 이렇게 받으면 지금 상자 두 개, 십팔 종 하나 받고, 아까 전 앞에 육십이 종 받은 거 있죠. 상자 까서, 그럼 이 상자에서 두 개를 더 까면 총 네 개를 받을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변신, 변신 주문서, 아니지, 변신 계약서 네 개를 얻으실 수가 있네요. 한번 까볼게요. 뭐 별로 좋은 거 주진 않는데, 일반에서 고대까지 나오더라고요. 고대. 고대도 잘 주네. 오늘 좀 많이 주네요. 오늘 벌써 세 개나 얻었는데? 어, 뭔데요? 방패방어 쓸데없는 거. 자, 돌아가기. 끝났나? 아, 끝났네요. 컬렉션. 컬렉션 얻었네, 하나. 자, 그래서 일반 두 개, 고대 한 개, 상급 한 개, 고대 한 개. 요거 황금 깡통이고, 그 다음 고대 얻었죠. 이거 브리트라의 사도 네 개를 얻었네요.
여기까지 됐습니다. 음? 이게 뭐죠? 공간이동 삼 회. 뭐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삼 회가 찼네요. 공간이동, 차원의 분열, 시공, 인스턴스, 다른 공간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아무것도 안 했는데? 그냥 접속만 했는데? 로그아웃하고 로그인 했는데 이게 되네요. 음, 일단 계속 수령을 하고요. 네, 일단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요. 어, 나중에 성장 주화를 서른 개 모아서 어, 루드라를 삼 단계로 레벨업 한 다음에 이 부를 만들어서 영상을 업로드 해 드릴게요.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